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저도 탄핵 대선을 지금 두 번째거든요.
저 혼자 배신자 소리를 1년 내내 들어왔습니다.
진정한 민주공화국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탄핵으로 정부를 마비시키더니 이제는 아예 정부 전체를 장악하려 합니다. 이쯤 되면 이재명 왕국을 만들겠다는 것 아닙니까?
전쟁 같은 선거를 통해서 승리하겠습니다. 제 위치에 있었을 때 계엄 반대했을 겁니까? 아니면 대통령 편 반대하는 게 아니라고요?
반대하는 게 아니라 내가 거기 있었으면 계엄 자체가 없었어요.
우리 모두 혹독한 겨울을 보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 출마를
국민의힘이란 당의 한계점을 느껴가지고
내란 세력의 뿌리가 뽑히지 않아서
기소돼서 재판을 5개나 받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에서 빨갱이는 모두 뽑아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파괴하려는 이재명과 그 세력을
국민의 일꾼 준비된 대통령 누굽니까, 여러분?
범죄자가 통치하는 나라가 됩니다.
반드시 심판해야.
이번 대선에서 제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정치 안 하겠습니다.